여러분, 혹시 황산화라는 말 들어보셨나요? 몸에 좋은 거라는데 뭘 먹어야 할지 모르겠다고요. 걱정 마세요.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황산화 식품 여섯 가지를 꿀팁과 함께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아사이베리입니다. 항산화 끝판왕이라고 불리죠. 활성산소 제거에 탁월하고 피부 미용에도 좋대요. 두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. 눈 건강에 좋다고만 생각했는데 항산화 효과도 엄청나다네요. 세 번째는 녹차입니다. 녹차의 카테킨 성분은 항산화는 물론 콜레스테롤 수치 감소에도 도움을 준답니다. 네 번째는 토마토입니다. 토마토의 리코펜 성분은 항산화는 물론 암 예방에도 효과적이라고 해요. 다섯 번째는 강황입니다. 카레의 주원료인데 항염 효과도 뛰어나답니다. 마지막 여섯 번째는 다크 초콜릿입니다. 네, 네 맞아요. 칠십 퍼센트 이상 다크 초콜릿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기분 전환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다는 사실. 어떠세요? 오늘 알려드린 여섯 가지 황산화 식품 지금 바로 드셔보세요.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를 응원합니다.